의미에서 아주 멋진 곡들을 함께 주변에 앉아 계시는 분들은
전국 유일의 시없는 감 청도 반시를 맛보는 즐거움과 또 배꼽 빠지는 웃음으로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축제를 준비했습니다. 이번 주말에 가족과 함께 오셔서 청도의 맛과 멋 그리고 훈훈한 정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.
의미에서 아주 멋진 곡들을 함께.
반시 축제.
이렇게 모두 많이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올해 반시 축제와 코미디 아트 페스티벌은, 반시 축제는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축제를 준비를 했습니다. 지금 퍼포먼스를 하기 위해서 모두가 변장을 하고 이렇게 서가 있습니다만은 코미디 아트 페스티벌은 배꼽 빠지는 3일을 여러분들에게 선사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청도에서 또 가족, 연인, 또 친지들과 함께 정말 가을의 단풍잎처럼 아름다운 추억도 만들어 가시고 또 가시면서 감기에 좋고 성인병 예방에 좋은 반시 한 상자에서 꼭 사가셔서 이웃들과도 정을 나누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, 그리고 청도에 꼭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나 아름다운 자연이 있고 특히 이맘때쯤이면 정말 빨갛게 익어가는 우리 홍도의 반시, 감 정말 너무나 아름다운 곳입니다. 그보다 더 좋은 곳은 이곳에 이 자연만큼이나 더 아름답고 넉넉하고 정말 푸른 인심 좋은 분들이 살고 계신다는 겁니다. 저 이만희 우리 청도 군수님 모시고 또 우리 여러 의원님들과 함께 이곳 청도를 정말로 모든 곳이 부러워하는 곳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 이만희 처음처럼 진심과 정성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우리 청도 반시는 청도 우리 국민들 또 농민들을 웃고 울게 만들고 있습니다. 풍년이 될 때는 항상 웃고 풍년이 될 때는 아쉽고 마음 아파합니다. 이 반시 축제에 관광객들을 많이 초청한 이유는 우리 청도 반시를 많이 사랑해달라고 이렇게 초청했는 겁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
즐길거리, 볼거리, 또 먹을거리, 또 체험거리까지도 준비를 많이 해놓았습니다. 가실 때에는 과일 중에 최고 풍부한 비타민C를 많이 잡수시고 면역력을 강화하시고 올 겨울 감기 안 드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
이 추리닝 퓨마 겁니다. 나랑 함께 온 사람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우리 나이는 46이시고 너무 많은데 이렇게 남녀노소가 너무 많은데 가져가자. 이 친구는 너가 좋아.